안녕하세요. 따뜻한 책 한 잔입니다. 성공한 부자들의 집을 떠올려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들의 집에는 책이 가득한 서재가 있다는 것인데요. 그 서재에는 어떤 책들이 꽂혀 있을까요? 그리고 그 책들이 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당신이 읽는 책이 곧 당신이다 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어떤 분야의 책을 읽고 그 내용을 삶에 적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사고방식, 선택, 그리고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책, 철학이 있는 삶이 성공을 만든다를 통해 서재가 단순한 책장의 개념을 넘어 삶의 변화를 이끄는 강력한 도구로 작용하는 이유와 함께 우리의 성장을 돕는 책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서재를 두면 삶이 바뀐다. 감히 말하건대 50만 달러가 넘는 비싼 집에는 모두 서재가 있을 것이다. 왜 비싼 집에는 항상 서재가 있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은가? 우선 나는 50만 달러짜리 집을 살 여유가 없어 라고 생각했다면 포인트는 그게 아니다. 당신의 집이 얼마나 큰지, 집값이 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정리해서 책 읽을 공간을 만들면 된다. 그 공간에서 당신은 지식, 지혜, 정보를 늘리게 될 것이다. 서재에 둔 책들을 통해 당신이 건강과 삶, 정신, 문화, 고유성, 교양, 경제학, 번영, 생산성, 판매, 경영, 기술 등 다양한 가치와 특성을 진지하게 공부할 수 있는 학생임이 드러날 것이다. 내 멘토인 얼 쇼프 선생님은 내가 서재를 만들도록 도와주셨다. 그분이 처음에 추천한 책 중 하나는 나폴레온 힐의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이었다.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생각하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 제목이 참 흥미롭지 않은가. 꼭 읽어봐야 할 책이네. 나는 바로 중고서점에서 그 책을 찾아 구매했고 그것이 내 출발점이었다. 50센트도 안 되는 가격으로 산 그 책의 양장판은 이제 찾아보기 힘든 희귀본이 되었다. 역시 쇼프 선생님이 옳았다. 서재는 당신을 특별한 방법으로 성장시킬 핵심 카테고리를 갖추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건강한 독서 계획 코스 요리, 즉 마음의 양식, 생각의 양식이 되어줄 것이다.
신체와 마찬가지로 마음에 양분을 공급할 때도 균형이 매우 중요하다. 따라서 서재에는 다양한 책을 갖추어야 한다. 달콤한 것으로만 채워서는 안 된다. 저는 긍정적인 내용이 담긴 책만 읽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런 독서는 2류, 3류에 불과하다. 우리는 이 한계를 넘어서며 성장해야 한다. 영감은 저절로 생겨나지 않는다. 배우고 공부해야 한다. 필수 도서 목록. 역사. 지금 당신 서재에 꽂혀있는 역사책 목록이 만족스럽다면 좋다. 정말 다행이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만족할 만한 책을 찾아보아야 한다. 책을 고를 때는 항상 균형 잡힌 서재 갖추기라는 목표를 유념하라. 여기에서 균형이란 다음과 같다. 우리는 역사의식을 가져야 한다. 국사, 세계사, 가족사, 정치사 등의 역사의식은 삶의 맥락을 이해하는 데 중요하다. 역사가 주는 교훈을 짧게 말하자면 어려움 속에 기회가 있다는 사실이다. 1000년 전이든 4000년 전이든 아무리 거슬러 올라가도 마찬가지다. 변하지 않는 맥락을 이해하면 변해야 하는 요소는 바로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역사는 씨앗, 토양, 햇빛, 비, 계절 등이 어떻게 생겨나고 이용되는지, 과거에는 그것으로 무엇을 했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당신은 곧 과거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엉망이었는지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러한 잘못을 바로잡으며 특별한 삶을 살았는지도 알 수 있을 것이다. 역사를 배우는 이유는 현재를 똑바로 바라보기 위해서다. 역사를 배우는 좋은 학생이 되기 바란다. 당신의 서재에 둘 역사책으로 퓰리처상을 받은 역사가 윌 듀런트와 아리엘 듀런트가 쓴 윌 듀런트의 역사의 교훈을 추천한다. 이 책은 100여 페이지 남짓밖에 되지 않지만 매우 잘 쓰인 책인 만큼 분명 당신도 흥미를 느낄 것이다. 철학. 서재에 들어갈 중요한 카테고리 중 하나는 철학이다. 윌 듀런트는 훌륭한 역사책뿐만 아니라 철학 이야기라는 책도 저술했다. 이 책에는 지난 수백 년간 철학자들이 무엇을 가르치고 어떻게 살았는지 자세히 설명되어 있다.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쉬운 책만 읽을 수는 없는 법이다. 쉬운 책만 읽으면 성장, 변화, 발전 그 무엇도 이룰 수 없다. 그러니 더 어려운 책에 도전해 볼 것을 권한다.
소설. 소설은 흥미로운 이야기로 주의를 집중시키고 작가의 철학을 담아내는 읽기 좋은 분야다. 에인 랜드는 그런 면에서 어떤 작가보다도 뛰어나다. 그녀의 저서 아틀라스는 흥미를 불러일으키는 뛰어난 고전 소설 중 하나인 동시에 이야기 전반에 걸쳐 그녀의 철학을 담고 있는 작품이다. 그녀의 철학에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그녀가 대화, 연설, 글 등으로 자신의 철학을 이야기로 엮어내는데 정말 뛰어나며 그녀의 작품이 매우 훌륭하다는 사실은 인정해야 한다. 개인적으로 조언하자면 쓰레기 같은 소설은 지나쳐라. 하찮은 소설에서 가치 있는 무언가를 발견하는 경우도 있지만 나는 그것을 찾으려고 굳이 쓰레기 같은 소설에 시간을 쏟지는 않을 것이다. 세상에는 이미 훌륭하고 뛰어난 작품이 많다. 전기와 자서전. 이 분야의 책은 서재에서 반드시 하나쯤 마련해 두어야 한다. 전기와 자서전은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대부분의 이야기는 극적이고 흥미롭고 교훈적이고 특별하다. 최고의 전기 중 하나인 성경은 훌륭한 본보기를 제시하고 경각심을 일깨우는 다양한 사람들의 수많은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다. 전기와 자서전 분야의 책에는 배움을 얻을 수 있는 경고와 본보기가 모두 담겨 있다. 본보기는 우리가 따라야 할 모범이 되는 사람들의 삶을 제시하고 경고는 자신의 삶을 망치고 헛되이 보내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보여준다. 양면을 모두 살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당신의 삶이 글로 쓰인다면 경고가 아닌 본보기가 되도록 하라. 균형이 중요하다는 점을 항상 기억하라. 서재에 있는 전기와 자서전은 선악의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 즉, 간디의 전기도 히틀러의 전기도 필요하다. 전자는 인간이 얼마나 고귀하고 자비로워질 수 있는지, 후자는 인간이 얼마나 저속하고 비열해질 수 있는지 보여준다. 우리는 삶의 양면을 모두 인식해야 한다. 회계. 다음은 회계 분야다. 서재라면 회계에 대한 기본적인 개요가 담긴 책이 적어도 몇 권은 있어야 한다. 이를테면 기본적으로 차변, 대변의 차이를 알 정도는 되어야 한다. 당신이 이 분야에 서투르다면 꼭 책을 구비하기 바란다.
법률, 법에 대해 변호사 수준으로 알 필요는 없지만 계약에 있어 서명할 것과 서명하면 안 될 것 정도는 알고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 책을 통해 좋은 법률 자문을 얻고 이를 통해 어디에서든 후회하는 일 없이 안전해지는 법을 배워야 한다. 특히 요즘처럼 세상이 복잡하고 소송이 난무하는 때는 더욱 그렇다. 나는 비싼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이 사실을 깨달았다. 좋은 학생이 되어라. 자신을 발전시키는 방법뿐만 아니라 방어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움을 게을리하지 마라. 성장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친구를 살피고 적을 구분하는 방법 또한 배워라. 끊임없이 배워야 한다. 그것이 서재의 목적이다. 서재는 당신이 가족, 비즈니스 관계, 재능, 기술, 경제 등 삶의 모든 측면에서 진지한 학생임을 입증할 것이다. 일기. 쇼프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론, 배우는 것에서 그치지 말게. 책을 읽으며 발전시킨 아이디어를 일기에 따로 기록해야 하네. 기억력을 믿지 말고 모든 걸 적어두게. 부유하고 강하고 세련되고 건강하고 영향력 있고 교양 있고 특별한 사람이 되기를 진정으로 원한다면 일기를 쓰게. 가치 있는 무언가를 들으면, 중요한 무언가를 찾게 되면 반드시 기록하게. 나는 메모를 할 때 낡은 봉투의 모서리와 뒷면을 찢어서 사용하곤 했다. 식당에 접시 받침으로 놓여있는 종이나 서랍에 굴러다니는 갖가지 종이에도 메모를 했다. 그 결과 메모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쇼프 선생님의 말씀처럼 일기를 쓰는 것임을 깨닫게 됐다. 그렇게 25살부터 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일기는 내 배움에서 중요한 부분을 이루고 있으며 서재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귀중한 자료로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제 나는 내 아이들이 나처럼 일기를 쓰도록 노력하고 있다. 그 노력 중 하나는 공책을 구매하는 것이다. 특히 나처럼 나이 든 어른이 공책을 사면 아이들은 재미있어 한다. 내가 이 공책을 얼마에 샀는지 아니? 26달러란다. 아이들은 이렇게 묻는다. 공책 한 권이 26달러나 한다고요? 왜 그렇게 비싸게 사셨어요? 내가 26달러를 지불한 이유는 공책에 적을 만한 26달러 상당의 무언가를 찾을 수 있는지 스스로 확인하기 위해서다. 내 일기는 모두 개인적인 비공개 기록이다. 하지만 당신이 내 일기장을 손에 넣는다면 얼마 읽지 않고도 그것이 이미 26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장담컨대 내 일기를 조금만 읽어본다면 내가 얼마나 진지하게 배움에 임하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기술뿐만 아니라 삶과 실력과 배움에 헌신하는 진지한 태도를 엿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노력은 내게 주어진 씨앗과 토양, 햇빛과 비, 기적과 가능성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것을 삶, 가족관계, 기업, 영업, 경영, 재능 등의 풍부한 자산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다. 지금 당신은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다. 그러니 반드시 일기를 쓰기 바란다. 여기까지 철학이 있는 삶이 성공을 만든다의 본문 일부였습니다. 이 책의 저자 짐 론은 멘토들의 멘토로 불리며 성공학의 대가이자 강연가로 잘 알려져 있죠. 그는 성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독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책을 통해 마음의 양식을 쌓고 균형 잡힌 시각을 통해 자신만의 철학을 확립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기반이라는 사실을 강조했는데요. 결국 누가 뭐래도 독서는 최고의 자산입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사고방식과 인생의 방향을 갖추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여러분만의 서재를 정비해 보세요. 균형 잡힌 독서와 자신만의 철학이 여러분의 성공을 이끌어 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